여러분, 저 이제 이렇게 머리 말릴 수 있어요. 와, 좋다! 야! 십사 일차입니다. 사람이 됐어요, 여러분. 눈이 많이 맞춰졌죠? 와, 한 달 가면 진짜 이뻐지겠다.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솔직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피드를 계속 올렸는데요. 물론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영상 올리면서 저한테 디엠 오시는 분들이 이제 쌍꺼풀 세 번, 네 번에 잘못돼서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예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고 저도 같이 마음이 좀 아파서 같이 대화도 해보고 막 그랬는데 저도 마음고생이 굉장히 많았죠. 제 인스타 피드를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어떤 학생들로 인해서 피해를 좀 받았어요. 팬이라고 사칭을 해서 단톡방을 만들고 저를 우롱을 하고 쌍꺼풀 수술 그 진행 과정에 그런 사진들을 올려서 팬 영상이라고 해서 그거를 올려서 조롱하고 초등학교 사 학년이라고 거짓말을 해가면서 어린 학생들이라 이해해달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저를 많이 조롱을 했어요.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저도 좀 바보 같고 이제 좀 속상한 마음이 있어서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까 하다가 우선은 그 학생 중 한 명 연락처를 알아냈거든요. 저희 아들이 부모님 연락처를 달라고 하니까 물론 주지는 않고 장문의 그 사과 그런 메시지까지 보냈는데 그걸로 봐서는 초등학교 사 학년이 아니었고 분명 아직까지도 저를 계속 속이고 있고 팬분이 그 단톡에 초대를 받아서 수락을 안 해서 그 그림을 사진을 볼 수 없지만 거기에 보면 성적인 그런 대화 내용도 굉장히 많고요. 그거를 저한테 녹화를 해서 보내주셔서 그게 근거 자료가 됐어요. 그 영상이 조롱하는 영상이 수많은 사람들한테 공유가 되고 그 댓글에 이거는 팬 영상이 아니지 않냐, 조롱하는 영상 아니냐 그 댓글 다신 분들한테도 그 친구들이 디엠을 보내서 괴롭힘을 했고 제가 이번 계기로 인해서 아, 이게 영상에 제가 되게 솔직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잖아요. 제가 이쁜 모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부시시한 모습부터 이제 그런 모습을 영상에 비추는데요. 그 장면만 캡처를 해서 그거를 이제 편집을 해서 이제 조롱을 하는 영상들이 대부분이었어요. 저는 제가 이쁘다 생각을 안 해요. 그냥 제가 이제 편집 기술도 있고 여러분들한테 그냥 솔직하게 소통을 하고 싶고 제가 이제 크리에이터를 거의 지금 마흔여섯 살부터 지금 한 육 년에서 칠 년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지내는데 여러분들도 저희 솔직한 모습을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이런 방향으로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제작을 해서 많이 올리는데 이런 영상들이 제가 조롱거리를 당하는지는 정말 몰랐어요. 그 생각을 하면은 정말 속상하고 그 어린 학생들이 그 집단으로 이렇게 그런 영상을 제작을 해서 지네들끼리 단톡방에서 희낙낙하는 그런 댓글을 보고 하, 이게 진짜 요즘에 어떻게 세상이 바뀌려고 어린 학생들이 그러나 해서 이번 그 학생들에 대해서는 제가 선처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지 않을 생각입니다. 저희 아들이 추적을 해서 한 학생의 연락처를 알아내서 그 친구한테 그 부모님 연락처를 받으려고 대화를 해본 결과 역시나 부모님 연락처를 주지 않았고 부모님하고 연락을 해서 이런 자식들의 잘못된 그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 학생들이 장문의 그런 사과문이나 이렇게 하는 태도가 이게 진짜로 잘못해서 뉘우치는 그런 사과문이 아니었고요. 그냥 형식적으로 고소를 한다니까 그 순간을 모면을 하려고 보여지기식 사과문이었어요. 제가 이제 아빠 전화번호를 알려달라 그랬더니 알려드리겠다고 그 친구가 연락처를 줬는데 우리 아들이 전화번호를 저장을 하고 소통을 한 결과 그 당사자도 피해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속인 거죠 또. 아, 오랜만에 쿠션 바르네요. 그리고 영상을 지워달라고 요구를 계속 했는데도 한 영상을 남겨둔 거를 자기가 삼십 분 동안 편집을 했다고 그 영상을 안 지우면 안 되냐. 제가 요구를 했음에도 지우려 하지 않았고요. 그 영상을 계속 지워달라고 요구를 하니까 적반하장으로 지웠다고요 하고 짜증을 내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다는 얘기가 부모님 연락처를 계속 달라 그랬더니 거기다가 사실은 자기가 뭐 가정폭력을 당한다는 형식으로 이 사실을 알면은 아빠한테 뭐 많이 맞는다 이런 식으로 그 순간을 모면하려고 그런 식으로 저한테 대화를 했고요. 이제 인스타 피드 올려놓은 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그거는 분명 초등학교 사 학년이 할 짓이 아니에요. 아는 변호사가 있어서 제가 이제 그 내용을 보냈더니 이제 답변이 온 게 이렇게 제가 성립이 된다고 저한테 보내주셨고 고소가 가능하다 그렇게 답변을 받았어요. 이 친구들이 하는 그런 행동으로 봐서는 저 말고도 피해자들이 더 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에 마음이 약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고 이제 그렇게 반복을 했었는데 이 친구들 하는 행위가 좀 이게 너무 악질 같아서 또 제 피해자도 있고 해서 시간이 가더라도 끝까지 이 친구들의 죗값을 좀 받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. 많이 타죠? 저 이걸로 붓기 다 뺐어요. 마법의 차 두 개, 빼빼 주스 두 개. 피부가 세안도 제대로 못하고 그래갖고 리턴 백오 먹는 글루타치온이거든요. 이렇게 가지고 나가서 오로지 이렇게 해갖고 붓기를 다 뺐어요. 이랬더니 그 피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. 붓기도 되게 잘 빠지는 것 같고. 밥 먹으러 갈까요? 저 출근했어요. 아, 진짜 십사 일밖에 안 됐는데 진짜 눈 진짜 많이 좋아졌다.
한
아, 지은이 엄마가 이렇게 밥을 차려놨어요.
엄마의 뒷모습이 어려 보였어요?
나 눈 좀 봐봐.
앉아. 앉은 아이만 먹는 거야.
이뻐. 진짜 많이 이뻐졌지? 스케줄 왜? 지은이 엄마 내일 돌잔치 간다고 화장해달래요. 그래, 화장해줄게.
안 돼. 그러니까 좀 해주면 안 돼?
그래. 야, 너는 웜톤이 어울려. 무슨 핑크야, 쿨 톤 안 돼. 알았어. 오케이. 즐거운 하루 되세요.
감사합니다.